코스피는 미국 증시 훈풍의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주가를 견인했습니다. 소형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코스닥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11일 전일보다 0.77% 오른 3249.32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거래대금은 17조 6천억 원으로 전일보다 1조 2천억 원 줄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4,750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1,759억 원, 기관은 2,708억 원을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이틀째 주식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일보다 0.34% 상승한 991.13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개인은 2,130억 원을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1,231억 원, 기관은 927억 원을 각각 팔았습니다. 스톡티브이는 자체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